Yo yo! 야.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예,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Get closer! 안녕하세요, CRAVITY입니다.
와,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굉장히 너무 뜨거운데 여러분 지치지 않으셨죠? 아니, 조금 굉장히 오래 서 계셨다고 들었는데 괜찮아요? 다리 괜찮아요? 아직 더 지금 아니요 나왔는데 그래도 여러분 그 고통이 잊어지도록 저희가 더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니, 저희가 대기실에 있는데 여기 옆에 바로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 함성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빨리빨리 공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공연하니까 너무 행복한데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맞죠. 예.
확실히 펩시를 사랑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목소리가 펩시처럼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Yes!
예.
그러니까 정말 여기 1층뿐만 아니라 2층, 3층 분들도 여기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다가 우리 지금 라이브로도 시청해주시고 계신 우리 K-pop 팬분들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잘 즐기고 계시죠?
네,
아, 현장에
또
좋아요.
계신
라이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되게 해외 팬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앨런이 형.
맞죠? Oh, yes.
English please.
Yo, guys, if you like Pepsi, you sexy.
와!
Pepsi sexy. If you stand CRAVITY, we can be besties.
Yeah. Of course.
Skrr.
아니 그리고 저희 전전 무대가 세림이 형이 또 special 무대를 했잖아요.
네.
맞네요.
맞죠, 맞죠.
맞아요. 아니 이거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어요. 세림이 형 어땠어요?
일단 이렇게 펩시와 함께 또 무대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도 또 펩시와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Nice. 그리고 저희가 다음 무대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standing에 계신 분들 앞으로 계속 밀면 조금 앞 사람들 위험하니까 조금씩만 뒤로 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아쉽게도 이제 저희가 마지막 두 곡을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어허, 어떤 곡이죠?
벌써요? 마지막 두 곡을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우빈 씨, 어떤 곡이죠?
네, 저희가 준비한 곡은요. 오늘 이 2024 펩시 페스타처럼 아주 청량하고 신나고 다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저희들의 노래 Fly와 마지막 점프까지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여러분 다 같이 재밌게 즐겨주세요.
Yes!
네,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Go!